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오 장 십칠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교독하실 구절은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아멘. 네, 저희가 계속해서 이 다니엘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물론 어, 각 단락마다 주시는 메시지가 다르지만 이 다니엘서 전체에 흐르고 있는 핵심 주제가 있는데요. 그것은 이 세상을 주관하고 이끌어가는 주체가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세상 왕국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이 바벨론은요, 당대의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 망한다라는 생각은 아무도 할 수 없었죠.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의 죽음 이후에는 그야말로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어, 칠 년 동안에 왕이 네 번이나 바뀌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혼란 속에서 이 나보니두스라고 하는 왕이 이 바벨론의 마지막 시대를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이 나라가 점점 쇠퇴해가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외부의 위협이 자주 있었고 또 이 왕의 재위기간 대부분을 그래서 전쟁터에서 보내야만 했습니다.
자, 그렇게 왕이 이 전쟁터에 나가 있으면 이 비어있는 성은 누군가가 맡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벨사살이 맡게 되었고, 이 벨사살은 아버지를 대신해서 왕 같은 그런 권위를 휘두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나라의 넘버 원이 바로 아버지, 그리고 넘버 투가 바로 벨사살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세 번째 통치자가 바로 요즘 말로 하면 국무총리의 자리인데요. 이 자리를 누구에게요? 바로 이 글씨의 내용을 풀어주는 사람에게 그래서 맡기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이 벨사살이라는 왕이 다스려도 나라의 사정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들 사이에서는 이 과거 바벨론의 이 전성기를 이끌었던 이 느부갓네살에 대한 그리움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실제로 이 벨사살이라는 왕은 이 느부갓네살 왕의 직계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벨사살의 가문은 바벨론의 이 주신이었던 이 마르둑을 섬기지 않고 다른 우상신을 섬겼던 그런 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이들은 민심을 잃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벨사살은 당연히 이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자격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이 상황을 만회할 수 있을까만을 늘 고민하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왕이 생각해낸 게 바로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지금 이 나라의 상황이 위태로운데 나라의 귀족들을 전부 다 한자리에 불러놓고 지금 술 파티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바로 내가 그 어떤 왕보다도 위대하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 바벨론이 여전히 건재하다라는 것을 그가 과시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민심을 안정시키기 위한 정치쇼를 벌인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과거 이 예루살렘을 점령해서 얻은 그 성전 기물들을 다 가져와라, 그래서 거기다가 술을 담아서 먹자라고 하는 이 황당한 제안을 하게 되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바벨론이 점령한 나라가 과연 한둘이었을까요, 여러분? 근데 그 수많은 나라의 그 기물들은 다 놔두고, 그것도 아주 아주 오래전에 약 한 육에서 한 칠십 년 정도 전에 잡아놓고 보관해 놓은 그 예루살렘의 성전 기물을 왜 하필이면 이 시점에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이게 우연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절대로 우연일 수가 없습니다. 이 벨사살의 의도적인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벨사살은요, 이 귀빈들 앞에서 내가 그 자격지심을 갖고 있었던 그 느부갓네살 왕보다 더 위대하다라는 사실을, 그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 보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래서 어, 증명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한참 머리를 굴리던 중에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던 것이죠. 그게 뭐냐면, 이 과거 이 백성들에게 그렇게 극진히 존경받았던 이 느부갓네살 왕, 그 왕조차도 무릎 꿇게 만들었던 그 하나님을 소환을 해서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도구로 사용했던 그 술, 그 도구를 술 마시는 도구로 전락시켜서 그를 모욕시키면 바로 내 위상이 서겠다. 그리고 다시 다운되어 있던 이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겠다라고 그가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그가 이 자아도취에 빠져 있을 때 갑자기 이 손가락에 나와서 벽에 글씨를 쓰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앞에서 일어난 이런 일들이, 지금 여기 옆에 있는 예배당 안에 있는 이 벽에 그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여러분 어떻게 어떠시겠습니까? 어, 제가 원래 이 겁이 없는 사람이라서요, 이 가끔 아내 앞에서 반찬 투정을 하기도 하지만, 예, 예, 그런 제가 이 생각해봐도 정말로 참 무서웠을 것 같아요. 이 벨사살도 얼마나 무서웠던지 얼굴이 정말로 창백해지고 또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그 글씨가 무슨 뜻인지는 잘 알 수가 없겠지만 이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자기가 이 과거에 한 짓이 있기 때문에, 방금 전에 한 짓이 있기 때문에 이 무언가 심상치 않은 메시지임을 그 왕이 직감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다 모아놓고 그것을 해독을 하려는데 해독이 안 되는 것이죠. 바로 그때 이 왕의 어머니가 다니엘을 호출하라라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약 한 팔십이 세 정도가 되었을 때입니다. 어린, 어린 나이에 이 포로로 잡혀와서 최고의 권력의 자리에 있다가 은퇴를 해서 약 삼십 년 가까이 조용히 지내다가 다시금 이 연, 역사의 현장 속으로 그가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전달할 그 때가 찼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이 벽에 적힌 이 글씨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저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이 벽에 적힌 글씨는 바로 심판에 관한 메시지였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기준을 상징하는 이 저울이라고 하는 이 이미지를 사용하셔서 어떻게 그 심판을 진행하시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오늘 이러한 심판의 내용이 당시 그 현장에 있었던 벨사살과 바벨론 제국은 물론이고 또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에게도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판의 과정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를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요? 아무쪼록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저울, 그 앞에 선 저희 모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그 영적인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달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저울을 인식하고 그 앞에 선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첫 번째 모습은 바로 이 세상의 평가와 가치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쫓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니엘 입장에서 아주 오랫동안 왕의 호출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호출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아마도 그 다니엘을 부르러 간 그 하인이 자초지종을 설명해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이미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그 사실을 깨닫게 해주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다니엘은 그 호출이 어떤 의미의 호출이었는지를 미리 직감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어느 정도 이 다니엘이 예상을 하고 딱 들어갔는데 이 지금 바로 눈 앞에서 성전 기물을 술잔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되자 그 안에서 거룩한 분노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겠죠. 그런 상황에서 이 벨사살이 다니엘과의 대화를 시작하는데요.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왕이 다니엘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가 아무리 잘나봤자 포로 출신 아니냐. 지금 그러한 뉘앙스로 다니엘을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다니엘의 이 바벨론식 이름은 벨드사살인데요. 방금 전에 자기 어머니가 그 이름을 분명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근데 듣고 보니까 자기와 이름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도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싹 빼버리고 유다식 이름으로 고쳐 부른 것도 이 다니엘을 무시하려는 의도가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글씨를 보고 납작 엎드려도 모자랄 판에 끝까지 폼을 잡고 자기가 계속해서 갑인 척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글씨를 해석해주면 내가 온갖 명예와 물질과 권력을 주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이 교만한 자의 특징이 과연 무엇일까요? 항상 내가 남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얼마나 뛰어난가를 항상 드러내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힘과 이 물질을 사용해서 상대방을 굴복시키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벨사살 앞에서 다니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우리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아멘. 다니엘은 지금 대제국의 이 바벨론 왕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자기를 무시하는 발언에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왕을 향해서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하죠. 왕이시여, 그거 너나 가지세요. 나는 그런 거 하나도 관심이 없습니다. 다니엘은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 이 나이가 들어서도 변함없이 이 세상의 평가나 세상의 가치에 전혀 타협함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왕 앞에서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왕에게 이러한 대접을 받는다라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그 대접을 면전에서 발로 차버리는 행위는 왕의 기분에 따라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태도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왕이면 그런 놀라운 것들 다 준다고 하는데 그 호의를 생각해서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네, 우리 성도님들 반응 보니까 저만 속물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 십팔 절 이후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십팔 절 이후. 다니엘이 왕을 향해서 거침없이 이 책망을 쏟아놓고 있습니다. 전혀 주눅들지 않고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다니엘이 단순히 그냥 나이가 많았기 때문일까요? 아니죠. 다니엘은 왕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한평생 세상의 평가나 가치에 굴복하거나 그것에 미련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가치만을 바라보며 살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 속에서 마치 이 로마의 권력자였던 빌라도 앞에서 당당히 맞섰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이 저희들에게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저희는 세상을 이 살아 바라보면서 어쩜 그렇게 세상이 악할 수 있는가, 나는 절대로 저렇게 되지 말아야, 말아야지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앞에서 그렇게 말을 하면서 뒤로는 세상이 주는 그 가치가 너무나 좋은 거죠. 그리고 그 머리로는 분명 그것이 잘못인 것을 알고는 있지만 우리의 손과 발은 세상의 가치에 타협하며 그런 삶을 동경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우리를 평가할 때 그 평가에 연연하거나 그것에 목숨을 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 저희에게 왜 그렇게 힘들게 사냐고, 왜 그렇게 미련하게 사냐고, 다 그렇게 속이고 살아도, 다 남 욕하며 그렇게 살아도 멀쩡하게 잘 사는데 뭘 그렇게 아둥바둥 거리며 사냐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우리를 그렇게 무시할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런 얘기를 들으면 우리도 낙심이 되고 우리가 그동안 쌓아왔던 이 믿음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내가 가고 있는 길이 정말로 맞는 것인가 의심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세상에, 세상에 말하는 소리에 나도 모르게 귀를 기울이게 되고 굴복하게 되고 그 기준에 따라 내 자신을 혹은 남을 평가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돈도 필요하고 또 때로는 명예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가치에 우리가 아주 조금씩 조금씩 타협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잊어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산다는 것이 당장에는 손해를 보는 것 같고 또 미련해 보이고 또 시대에 뒤처지는 것처럼 보이고 또 때로는 억울함을 겪게 된다 할지라도 그 모습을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 저울을 가지고 우리의 행실을 달아보시는 날이 우리에게 반드시 다가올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 세상의 평가와 가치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저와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이 저울을 인식하고 그 앞에 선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마지막 모습은 바로 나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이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이 다니엘이 이 벽에 쓰여진 그 글씨를 해석하기 전에 갑자기 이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를 꺼내게 되죠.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모든 권세를 다 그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얼마나 큰 권세를 주셨던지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그 앞에서 떨게 되고 또 사람의 생명을 쥐락펴락할 수 있게 그에게 권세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왕이 그게 자기 힘으로 된 줄 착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자 그 마음속에 교만의 마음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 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왕위에서 폐하게, 폐하게 됩니다. 그리고 칠 년간 그 느부갓네살 왕이 정신적인 문제를 겪으면서 처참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죠. 그야말로 나라 망신, 또 왕의 체면을 완전히 구기게 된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과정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아멘. 지금 이것이 무엇이, 무슨 뜻일까요? 물론 느부갓네살 입장에서는 왕의 위엄과 그의 자존심이 다 무너져 내리는 너무나 쓰디쓴 경험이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무엇을요? 아, 내가 정말로 교만했구나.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이 그냥 후 하고 불어, 부르시면 나는 그냥 휙 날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그렇게 자신의 연약함을 알게 되었고 동시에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 그분의 크고 위대하심을 그가 온 몸으로 깨닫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볼 때 느부갓네살 왕은 잃은 게 많을 걸까요? 아니면 얻은 게 더 많은 걸까요? 당연히 얻은 게 더 많은 사람입니다. 비록 그가 명예와 자존심을 잃어버렸지만 죄에서 그가 돌이킬 수 있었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얻게 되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요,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수많은 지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신의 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크심을 아는 지식이 그 어떠한 지식보다도 크고 놀라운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또 사도 바울도 이전에 모든 것을 내가 해로 여겨도 괜찮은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그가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은요, 바로 이러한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에 반해서 이 벨사살은 어땠을까요? 우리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이 다니엘이 이 벨사살의 그 죄를 조목조목 드러내고 있는데요. 그 죄목이 뭘까요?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인 죄, 그리고 성전의 그릇으로 술을 마시며 하나님을 멸시한 죄, 그리고 우상, 헛된 우상을 숭배한 죄가 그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어느 왕이나 이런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이 벨사살의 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이미 다 알고도 그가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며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고하시는데 그 선고의 내용이 이 손가락 글씨를 통해서 전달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요, 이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에 걸쳐서 그 내용을 자세히 해석을 해줍니다. 이 적힌 이 글씨는요, 당시에 통용어인 아람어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자입니다. 이것을 직역하면 당시의 화폐나 이 무게의 단위인 이 므나와 세겔, 그리고 그 반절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해석하면 하나님의 심판의 저울에 왕을 달아보니까 한참 모자라다. 그가 자격 미달이다. 그래서 이 나라를 나누어서 메대와 바사 제국에 넘겨주겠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누가 들어도 이것은 명백한 심판의 메시지죠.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했을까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죠. 아무리 과거에 그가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나아가 회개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벨사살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서 이야, 그래도 이 왕이 화 안 내고 어 약속 잘 지켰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실제로 지금 이 벨사살의 반응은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마음에 그 어떤 찔림이나 경각심을 갖기보다는 그것을 지금 남의 일처럼 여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할 때 그토록 심각한 재앙을 겪고도 그 완고함을 유지했던 그 바로처럼 이 왕은 전혀 돌이킬 생각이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에게 남은 것은 즉각적인 심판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 벨사살이 살해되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바벨론이 한순간에 다른 나라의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움직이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같은 사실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메시지가 과연 무엇일까요? 벨사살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벨사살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가 무엇일까요? 우상숭배요? 성전 기물로 술 마신 거요? 물론 그것도 큰 죄이지만 가장 큰 죄는 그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알면서도, 그리고 그에게 수차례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그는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도 그 앞에서 자신을 낮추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그의 만행을 하나님의 기준에 이 상징하는 저울에 달아보니 자격 미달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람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누구든지 하나님의 저울 앞에서 함량 미달인 자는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든지 그분의 저울 앞에서 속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의 저울로는 이 저울을 속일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 화려하게 포장을 하거나 논리적인 말로 남들보다 큰 목소리로 그 무게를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저울로는 그 모든 것이 그대로 다 드러난다는 것이죠. 아무리 은밀한 것이라도, 아무리 사람들을 다 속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무게를 측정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모든가, 모두도 언젠가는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만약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가 올라간다면 과연 어떠한 평가를 받게 될까요? 여러분, 그 평가 기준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핵심이 아닙니다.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는지도 평가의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의 행실과 의로움으로는 절대로 우리의 죄를 상쇄시킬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자격 미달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의를 앞세우지 않고 오직 십자가의 공로, 예수님의 은혜를 앞세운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사 합당한 자라고 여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모든 것이 익숙해지고 자칫 잘못하면 그 익숙함 때문에 간절함과 겸손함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일이 마치 그냥 수준 낮은 유치한 모습처럼 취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를 오래 다니면 다닐수록, 내가 성경의 지식을 많이 알수록, 내가 교회의 직분자로서 교회의 사정을 속속들이 다 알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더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약하고 얼마나 약하고 어리석은 존재인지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며 그분을 닮아가게 힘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찬양의 가사를 우리 함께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면 좋겠는데요. 아까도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그런 가사입니다. 우리 한웅재, 오늘 또 저녁 집회에 찬양을 인도하시는 우리 한웅재 목사님께서 쓰신 이 소원이라고 하는 찬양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아하는 이 내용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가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평생의 신앙의 고백이 되고 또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이 고백이 우리의 평생의 신앙의 고백, 소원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